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우정읍 매향리 계획관리지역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61470번입니다. 감정가는 46억 2432만원, 토지면적 2693평에 건물면적 804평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3차 최저가는 32억 3703만원이며 보증금은 3억 2371만원, 입찰은 2021년 4월 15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우정읍 매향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기아자동차 화성공장 북서측 근거리로 평택시흥 고속도로 조암 IC 생활권입니다. 주변에는 화성 드림파크 야구장 및 중소규모의 각종 공장과 창고 등이 산재해 있는 지역입니다. 공장 및 창고 경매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수고와 경제적 비용, 그리고 제도적 대항과 각종 부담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 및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 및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고 다시 매도해야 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 유의사항으로는 무엇보다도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물류 및 도로 편리성과 전기 및 수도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듯합니다. 이는 추후 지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중요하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와 공장 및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그리고 기반시설 정도 또 미리 체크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간금 미납 여부를 사전에 체크해서 연체금 발생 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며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대법원 판례상 낙찰제약이 있으므로 공장 및 토지 내의 방치 여부 등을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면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NPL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는 거에 공장 창고 경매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진출을 준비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최적의 물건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우정읍 매향리 공장창고 경매 물건은 토지면적 2693평에 건물면적 804평으로 감정가는 지난 2020년 6월 기준으로 46억 2432만 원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32억 3703만 원을 최저가로 3차 입찰이 오는 4월 15일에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3억 2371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 30분부터 11시 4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토지 4필지 중 대표 필지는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1만 9천원입니다. 토지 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나 경매경은 특례에 의해 허가 면제되니 자유롭게 입찰 및 낙찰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살펴보면 일반 철골구조의 일반 공장으로 2008년 6월에 사용승인 되었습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및 이행강제금 부과 내역은 확인할 수 없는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공장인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토지 4필지와 2층 공장과 단층 공장 등 제시의 건물 및 기계기구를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08년 6월 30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8억 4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채권 총액은 68억 1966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임대차 관계는 대항력 없는 상가 임차인으로 4개 법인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총 보증금은 5,800만 원이며 월세는 870만 원입니다. 대항력 없는 임차인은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 입찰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선행되어야 할 듯합니다. 특히 화성지역의 경우 얼마 전 발표된 부동산 대책에서 제3기 신도시가 광명 시흥 일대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업지 인근에 위치한 중소형 공장 및 창고 이전이 불가피하게 되었으며 이는 추가 수요로 이어지는 상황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계획관리지역 토지거래 현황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할 수 있다면 투자에 매우 효율적일 듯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우정읍 일대 여러 건의 공장 매물 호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하게 체크하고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78%, 매각률은 49%, 경쟁률은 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3월 10일에 진행된 화성시 남양읍 신남리 공장 경매 물건의 경우 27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97.5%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화성시 인근 공장 창고 진행 현황입니다. 10건 이상 진행 중에 있으며 이는 근본 진행 물건과 별도이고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우정읍 매향리 계획관리지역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